알로하, 하와이 브로 제이크입니다. 오늘은 미국 하와이에 이민을 와서 무엇을 먼저 해야 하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Social Security Number를 신청하는 것입니다. 한국어로 사회보장번호라고 번역할 수 있는 Social Security Number는 미국 시민권자나 영주권자 혹은 그에 부여하기에 합당하다고 판단되는 사람에게 부여되는 개인 번호로 은행 계좌 개설, 운전면허 획득, 세무신고 등 합법적으로 미국 이민을 오신 분이라면 반드시 신청해야 하는 것입니다. 미국 영주권을 받고 입국하시는 분의 경우는 따로 신청하실 필요 없이 보통 입국 후 사 주 뒤에 거주지 주소로 Social Security Number가 우편으로 배달이 되지만 미 이민국에서 Social Security Office로 케이스가 넘어가는 과정에서 문제가 발생해 카드를 못 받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럴 경우 Social Security Office에 가셔서 카드를 신청하셔야 합니다. 그 외에 미국에서 영주권을 받는다든지 다른 비자로 미국에 입국 후 Social Security Number가 필요한 경우는 Social Security Office에 가셔서 직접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하와이의 경우 Social Security Office 위치는 이 지도를 참조하시면 되고 주소는 동영상 하단에 상세 보기에 남겨 놓겠습니다. 여권, 여권과 합법적인 신분 관련 서류를 준비하신 후 오피스에서 신청서를 접수하시면 보통 이 주에서 사 주 안에 편지로 Social Security 카드가 배달이 됩니다. Social Security Number를 발급받으셨다면 그 다음으로 해야 할 것은 바로 은행 계좌 개설하기입니다. 하와이의 경우는 Social Security Number 없이도 여권만으로도 은행 계좌 개설이 가능합니다. 하와이는 특이하게도 뱅크 오브 아메리카나 시티뱅크 같은 메이저 은행은 없고 하와이 local 은행만 영업이 가능한 곳입니다. 한국 분들이 많이 이용하시는 하와이 local 은행에는 First Hawaiian Bank, American Saving Bank, Central Pacific Bank, 그리고 한인은행인 오하나 Pacific Bank가 있습니다. 은행 계좌 개설을 위해선 여권과 Social Security Number가 있으면 가능합니다. 은행 계좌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은행 계좌에는 saving account와 checking account가 있습니다. Saving account는 한국의 경우 저축예금으로 보시면 됩니다. 요즘은 워낙에 금리가 낮지만 그래도 약간의 이자가 발생합니다. Checking account는 자유 입출금 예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미국 생활에서는 렌트비 납부, 자동차 할부금 납부 등 개인 체크를 이용해서 납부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checking account는 꼭 필요합니다. Checking account를 만들게 되면 <clears throat> 개인 체크를 만들어 사용할 수가 있고 debit card도 만들 수 있습니다. Debit card는 한국의 직불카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Checking account를 개설한 후, 개설한 후 debit card를 신청하면 보통 일에서 이 주 사이에 우편으로 배송이 됩니다. 미국으로 이민 오시게 되면 한국에서의 금융거래 실적은 전혀 반영이 되지 않습니다. 완전히 새롭게 처음부터 시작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민을 오시면 아직 미국의 신용점수가 없기 때문에 안타깝게도 바로 신용카드를 만드실 수 없습니다. 별도의 동영상으로 미국에서 신용점수 쌓는 법에 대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미국 생활에서 신용점수는 이민 생활을 하시게 되면 집 렌트 구입, 차량 구입, 주택 구입 등 신용사회인 미국에서는 어느 무엇보다 중요한 것입니다. 가장 먼저 신용점수를 쌓는 방법은 은행에서 계좌를 개설 후 Secured card를 신청해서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Secured card는 직불 카드와는 다른 개념으로 은행에 일정 금액을 입금해 놓고 그 금액 한도 내에서 신용카드처럼 사용하는 겁니다. 신용점수를 빨리 쌓기 위해선 매달 한도 금액의 삼십 퍼센트 미만으로 사용하시고 연체 없이 매달 카드 사용액을 지불하시면 신용점수는 쌓이기 시작합니다. 미국으로 이민 와서 무엇을 먼저 해야 하는지 세 번째는 핸드폰 개설입니다. 핸드폰을 개설하기 위해선 신분증과 Social Security number가 필요합니다. Social Security number가 생각했던 것보다 늦게 나오게 되고 그 사이 핸드폰이 필요하신 경우라면 prepaid phone을 구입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Prepaid phone은 월마트 등에서 쉽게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핸드폰 개설 준비가 되셨다면 어떤 통신사를 통한 개설을 할지 결정하셔야 합니다. 미국 메이저 통신사에는 T-Mobile, Verizon, 에이티앤티가 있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하와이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통신 coverage 기준으로 하게 되면 에이티앤티, Verizon, 그리고 T-Mobile 순입니다. 하지만 통신요금은 그 반대입니다. 그리고 T-Mobile만이 현재는 하와이에서 파이브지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통신사 선택 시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가족 이민인 경우는 통신사 선택 후 요금 선택은 Family Plan으로 가입하시면 됩니다. 매일 납부하는 통신요금은 가능하시면 자동이체로 해놓으시면 연체 없이 개인 신용점수 쌓이는데 도움이 됩니다. 미국으로 이민 와서 무엇을 먼저 해야 하는지 네 번째는 바로 운전면허 따기입니다. 미국에서는 대중교통이 그렇게 발달되지 않아서 차량 운전 없이는 생활이 불편할 수가 있습니다. 이민 오신 후 바로 운전을 하셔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민 오신 주에 정식 운전면허증을 발급받기 전까지는 한국 운전면허증으로 차량 운전을 하실 수 있습니다. 각 주마다 외국 운전면허증으로 운전할 수 있는 기간은 다를 수 있지만 제가 살고 있는 하와이의 경우는 최대 일 년간 가능합니다. 대신 여권에 있는 입국일자 기준입니다. 그래서 운전면허증과 여권을 같이 지참하시고 운전하셔야 합니다. 만약 렌트카를 이용하실 경우 렌트카 업체에서 국제운전면허증을 요구할 수도 있으니 가능하면 국제운전면허증도 만들어 오시는 게 좋습니다. 운전면허 취득 방법은 각 주별로 다를 수 있으니 제가 살고 있는 하와이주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과 동일하게 필기시험과 실기시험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와이 운전면허 취득 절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하와이 디엠브이, Department of Motor Vehicle에서 운전면허 취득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신청서를 작성하시고 신청서 작성하실 때 필요한 서류가 있습니다. 여권, 그리고 합법적인 미국 체류를 증빙하는 서류, 그린카드라든지 비자 문서 등이 필요하고요. Social Security card, 그리고 하와이에 거주한다는 증빙자료 최소 두 건이 필요합니다. 그 증빙자료에는 최근 이 개월 미만에 발급받은 은행 statement라든지 각종 고지서, 예를 들면 핸드폰, 케이블, 인터넷 등 각종 고지서 중에서 두 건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운전면허 취득을 신청하시면 시력검사를 받게 되시고 운전면허 취득 비용을 지불하시면 됩니다. 각종 비용은 그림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 다음으로 할 거는 이제 필기시험입니다. 온라인으로 필기시험 일자를 예약 후 필기시험을 보시면 되고, 통과를 못할 경우는 칠 일 이후 재시험 응시가 가능합니다. 필기시험은 영어로만 진행하며 시험 문제는 온라인이나 한인업소록 뒤쪽에 있는 운전면허 시험 문제로 공부하시면 됩니다. 필기시험에 합격하신 경우 Instruction Permit을 신청하시는데요. 미국의 경우는 road test 시 본인이나 가족 차량을 가져와서 봐야 합니다. 그래서 운전 연습을 할 수 있도록 Instruction Permit을 필기시험에 합격하면 발급해 줍니다. 이 Instruction Permit으로 실제 도로 운전을 할 수도 있지만 반드시 유효한 운전면허증 소지자가 차량에 동승해야 합니다.
이 instruction permit은 유효기간은 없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그 road test 스케줄을 잡고 테스트를 진행하는 겁니다. 온라인으로 road test 스케줄을 잡고 실제 테스트를 진행합니다. 테스트는 시험관이 차량에 동승하게 하고 실제 도로를 주행하면서 테스트를 진행합니다. Road test를 합격하면은 임시 면허를 현장에서 발급해주고 실제 면허는 보통 이 주에서 사 주 안에 우편으로 주소지로 배송이 됩니다. 운전면허증 취득 시 신청서에 Real 아이디로 신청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 Real 아이디가 무엇인지 알아보면 말 그대로 운전면허증을 신분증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미국 국내선 비행기 탑승 시 여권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와이의 경우는 운전면허증에 별, 별 모양을 하고 있는 것이 Real 아이디입니다. 지금까지 미국에 이민 와서 가장 먼저 해야 할 것들, 첫 번째, Social Security Number 신청하기, 두 번째, 은행 계좌 개설하기, 세 번째, 핸드폰 개설하기, 네 번째, 운전면허증 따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외에도 영어 공부를 위한 adult school 등록하기, 원만한 이민생활을 하기 위한 종교생활하기, 차량 구입하기, 신용점수 쌓기 위한 활동 등이 있습니다. 이 내용은 별도의 동영상을 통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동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동영상에서는 또 다른 이민 경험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제 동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